네, 먼저 전해드릴 소식은 바로 김건희 사과와 관련한 기사 내용입니다. 예, 김건희 다들 지난 기자회견 보셨을 텐데 혹시나 했지만 역시나였다. 사실 혹시나도 안 한 분들이 굉장히 많죠. 그냥 역시나 했는데 <laughs> 역시나였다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은데, 예, 김건희 사과라고 기사가 자꾸 나오고 있잖아요. 윤석열 대통령이 드디어 사과를 했다, 이런 식으로 기사를 내보내고 있지만 본질은 사과가 아니죠. 결국 김건희 특검을 반대한다는 거에 방점이 찍혀 있는 건데, 그래서 이렇게 특검은 수사기관의 수사 부실 의혹이 있을 때나 하는 거다, 이렇게 밀어놨다는 거. 그래서 그냥 시간 질질 끌고 결국 김건희 특검 안 받으려는 게 윤석열 대통령의 본질이었는데, 일부 언론에서는 김건희 사과를 했다는 식으로 거기에 초점 맞춰서 보도를 하니까 많은 민주 시민들이 기가 막히다는 반응을 보였죠. 특히 이 MBC의 단독 보도도 굉장히 의미가 있었는데, 역시나 <laughs> 쏙 책만 버렸죠. <laughs> 최재영 목사 사인이 담긴 책 4권이 그 아크로비스타에서 이제 한 주민이 발견을 했는데, 하필 책 위스키는 이제 확인이 안 됐는데 <laughs> 이건 누군가의 배로 들어갔을 가능성이 매우 높죠. 막 국가 기록물 타령하면서 <laughs> 이제 위스키 같은 거 확인이 안 되고, 책만 저렇게 딱 버려져 있는 그것도 굉장히 우스운 장면이었고요. 조선일보에서 최근에 이런 기사를 냈습니다. 김건희 연줄 비서관과 행정관을 용산에서 내보내라. 이게 이렇게 어제 오전 새벽이죠. 조선일보에서 이렇게 강천석 칼럼이라면서 글 올라온 건데요. 쉽게 말하면 쭉 긴 내용들이 있지만 결국 핵심은 이 내용입니다. 비서실에 지금 김건희 연줄로 들어온 사람들 있지 않냐. 비서관 행정관이 한둘이 아니에요. 꽤 된다고 한다. <laughs> 많다는 거죠. 아니, 김건희 연줄로 들어온 사람들이 용산 대통령실 다 차지하고 있는데 심지어 그 명단이 오래전부터 나돌았다고 합니다. 물론 이제 저 같은 사람한테 그런 게 안 오죠. <laughs> 저나 이제 우리 시민들은 대부분 모르지만 이게 소위 알만한 사람들한테는 이미 오래전부터 나돌았다. 막 밭길 같은 거 이런 것도 많잖아요. 그리고 또 정치권에 방송에 좀 많이 나오는 사람들한테 이런 내용들이 좀 쓱 전해져가지고 야, 생방에서 이런 얘기 좀 해줘, 이런 경우도 굉장히 많은데 입 밖에 내지 않아서 그렇지 이게 공인된 비밀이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이런 상황인데 대통령실에 김건희 라인이 쫙 깔려 있는데 누가 회의에서 <laughs> 김건희 얘기를 꺼내냐. 이게 눈치를 쓱 보다가 이제 누가 한두 명이 좀 얘기한다 싶으면 거기에 슬쩍 올라가는 경우는 많은데, 첫 번째, 저요.
제가 한번 용감하게 해보겠습니다. 이런 경우에 어떻게 되겠습니까? 다음날 이제 책상이 쓱 빠져 있겠죠. <laughs> 아니 누가 여기서 그럼 과연 김건희 얘기를 할 수 있겠냐, 요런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고요. 논의도 못하는데 누가 대통령한테 보고할 수 있겠냐. 아니 근데 이거는 물론 이제 핵심은 김건희 라인에 대한 비판이라고 볼 수 있지만 슬쩍 또 윤석열 대통령 이거 모를 수밖에 없다는 식으로 얘기하잖아요. 윤석열 대통령이 이걸 모를까요? 아니 물론 집에 가가지고 뭐 자기 전까지 극우 유튜버 본다 뭐 이런 얘기들은 있었지만 <laughs> 많은 시민들이 김건희 씨에 대한 그 비판을 한다는 걸 모를 리가 없잖아요. 뭐 아무튼 그래서 결론은 김건희 씨랑 선대고 있는 비서관과 행정관을 내보내는 게 가장 중요하다. 이게 없는 상태에서 뭐 사과네 뭐네 이거 의미 없다. 요런 얘기를 하고 있다고 보시면 좋은데요. 이것만 보면 조선일보가? <laughs> 드디어? 뭐 이런 생각을 혹시라도 하신 분들이 계신다면 그런 꿈은 바로 깨는 게 좋고요. 네이버 댓글에서도 보시다시피 엄청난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김건희가 너무 설쳤다. <laughs> 이거 그냥 어떤 네티즌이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걸 전달하는 거고요. 김건희 연줄 이런 그 대통령실에 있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의 말을 더 신뢰하고, 이상한 유튜버나 보면서 정치를 하고 국정 운영을 한다니까 총선도 참패한 거 아니냐. 결국 이 모든 난맥상이 솔직히 그 용산 청와대를 주무르는 김건희와 그 비선들 때문 아니냐. 김건희 한 명 얻지 못하고 지금 이게 뭐냐. 이렇게 윤석열 대통령 비판하길래 한번 그 다른 댓글들을 보러 갔어요. 궁금해지잖아요. 이분이 과연 어떤 성향을 가지고 어떤 글들을 많이 남기셨을까 궁금해서 가봤는데, 여기서 바로 나오더라고요. 스마트하고 댄디한 한동훈 위원장 까내리려고. <laughs> 이게 지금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씨를 비판한다 그래서 이제 소위 대통령실과 국힘 쪽 그 정치인들은 저거 좌파들이다 이렇게 쉽게 얘기하거든요. 그동안 공식처럼 쓰여졌잖아요. 근데 아닙니다. 여기서 변수가 등장해요. 바로 한동훈 씨가 등장하죠. 그래서 내용을 보면 한마디로 윤석열 대통령은 김건희 씨를 엄청나게 비판하는데 그것도 굉장히 강도 높게 비판하거든요. 근데 잘 보면 아니 어떻게 한동훈을 버릴 수 있냐. 이게 이 분노의 씨앗이 돼가지고 지금 웬만한 민주진영의 그 지지자들 못지않게 훨씬 더 세게 윤석열 김건희를 비판하고 있다. 그래서 그냥 댓글들만 보면은 다 민주시민인 것처럼 생각할 수 있지만 그거 아닙니다. 이거는 대통령실에 제가 <laughs> 진심 어린 조언을 좀 하자면 그렇게 착각하면 안 된다. 그래서 이제 한동훈 씨의 근황에 대해서 또 자연스럽게 이어가 보면 도서관에서 발견됐다 그래요. 정치활동 중단 후에 근황이 공개됐다는 기사가 막 여기저기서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골전도 헤드폰을 끼고 도서관에 나타났다. 무슨 책을 읽나 보니 <laughs> 아니 이게 너무 좀 약간 어색하지 않나요? 아니 한동훈 씨의 집에 서재 같은 게 없을라나? 집에 책이 아예 없지도 않을 텐데 이게 굳이 또 저렇게 공개된 데서 <laughs> 아니, 물론 뭐 보지 말라는 게 아닙니다. 얼마든지 밖에서 돌아다닐 수 있고 저 책도 읽을 수 있죠. 근데 굳이 이 시점에 저렇게 사람들 많은데 공개적으로 저렇게 떡하니 앉아가지고 아무튼 그래서 <laughs> 도서관 목격담이 화제가 되고 있다. 어디서 화제가 되고 있는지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아무튼 화제가 되고 있다고 하니까 이게 그래서 화제가 되는 거죠. 보통 이런 게 언플의 그 의도이기도 한데 저게 화제가 되고 있구나라고 사람들이 생각을 하고 입에서 입으로 또 전달이 되고 요 기사가 온라인 커뮤니티나 뭐 카톡방에 돌아다니면 아, 우리 한동훈 전 위원장 화제가 되고 있어, 뭐 이런 식으로 입에서 입으로 또 전해지는 그런 걸 노린 게 아닌가 싶은데 어디서 화제가 되고 있는지 모르지만 아무튼 화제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목격담과 인증샷이 이어지고 있다. 열람실에 앉아서 앞에 보셨듯이 분홍색 골전도 헤드폰을 끼고 책을 읽고 있더라. 아, 이게 한동훈의 미래를 준비하는 한동훈의 <laughs> 와. <laughs> 이렇게 다른 사람들의 시선을 전혀 의식하지 않은 채 아주 책에 그냥 몰입해가지고 열심히 독서 중인, 저 뒤에 보시면 이렇게 가려져 있잖아요. 이분들이 이제 시민들입니다. 아, 뒤에 막 사방에 시민들이 있다는 걸 한동훈 씨가 모를까요? <laughs> 또 지금 요 사진에서 보면 이제 귀에 아무것도 안 꽂고 있더라고요. 아무것도 안 꽂고 있으면 이제 발소리나 막 이렇게 사람들이 찰칵찰칵 하는 게 들릴 텐데, 아, 그런 거 없이 천재 한동훈은 책에 몰입을 하면 빠져나오지 않는, <laughs> 주변에 전혀 의식하지 않는 것 같죠. 그러면서 이제 뭐 사인까지 해줬다. 그래서 주말에 도서관 좋죠. 늘 행복하세요. 이러면서 어제 한동훈 씨가 도서관에서 발견됐다. 그러면서 뭐 도서관에서 셀카도 찍었다. 이러면서 뭐 <laughs> 인위적으로 화제를 만드는 것 같은데, 아무튼 윤석열 대통령 오찬만 빼고 다 하고 있어요. 지금 한동훈 씨 근황을 보면 전해지는 소식들이 있잖아요. 최근엔 국힘 당직자도 만났죠. 당직자 만나고 이렇게 뭐 책도 읽고 공개적으로 시민들 만나서 막 사인도 하고 <clears throat> 셀카도 찍을 시간은 있지만, 근데 지금 시점에서 유일하게 할 수 없는 거 하나가 바로 대통령과의 밥 먹자 전화가 오면 또 배가 아파갖고 건강이 좀 안 좋아진 것 같아갖고 차라리 지금 코시국이었다면 <laughs> 제가 코로나 걸린 것 같아갖고 약간 이렇게 핑계라도 될 텐데, 아니 뭐라고 할까요 이게. <laughs> 그러니까 아무튼 한동훈 일거수일투족에 화들짝 놀랐다. 당권 주자들이 갑자기 이제 또 이걸 보고, 아니 이렇게 미래를 준비하기 위해서 <laughs> 책을 읽고 있다고?
<laughs> 아니 뭐 이런 건가요? 그러면서 이런 기사가 나왔죠. 이상민 씨와 이번 주에 비공개로 만난다 하고요. 그 다음에 또 이상민뿐만 아니라 김영주 씨도 만난다고 합니다. 근데 이분들의 또 공통점, 이게 굳이 제가 그렇게 생각하고 싶진 않은데, 아니 이상민, 김영주 하필 또 이분들이 배신자라고 불리는 사람들 아닙니까? 민주당이 배신을 했다고 해서 그 배신자 심판이 정권 심판하고 쓱 같이 들어갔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래서 <laughs> 이제 정권 심판 그리고 배신자 심판, 이게 몇몇 지역에서의 그 특징 아니었습니까? 근데 이들을 왜 만날까요? 이렇게 배신자들을 <laughs> 굳이 저렇게 또 하필 이 타이밍에 이 배신자들을 만나면 이게 심지어 이분들 결과도 안 좋잖아요, 또. <laughs> 다 떨어진 사람들인데 배신자에 떨어진 사람들 만나가지고 뭘 하겠다는 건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지금 원래는 6월 말에서 7월 초로 전당대회가 예상이 됐었는데 이게 또 한 달 늦춰질 수 있다, 이런 얘기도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로도 국힘 내부에서 굉장히 말이 많이 나오고 있죠. 특히 시간을 질질 끌면 한동훈 씨도 저 배신자들도 만나가지고 얘기도 듣고, 아 그래, 배신의 길 한번 나에게 알려달라, <laughs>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저렇게 배신자들, 떨어진 배신자들 만나서 얘기도 듣고 고민도 하고, 책도 좀 더 읽고 셀카도 좀 찍어드리고 요러면서 출마를 고민하는 그 시간이 또 늘어나는 거 아니냐, 지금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총선 패배에 대한 책임이 옅어질 수 있을 거란 주장도 <laughs> 나오고 있다는데, 아니면 한 달이든 1년이든 이게 옅어질까요? 의문이긴 한데 아무쪼록 그렇다고 하니까요. <laughs> 그러면서 존재감이 부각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당권주자랑 대권주자로 분류되는 여권 인사들이 이렇게 견제를 나선다. 당장 오세훈 서울시장도 비판을 하지 않았습니까? 당신의 그 정권 2조 심판론 말 같지도 않은, 입에 붙지도 않는 거 괜히 얘기했다가 셀프 심판론 이거 부추긴 거 아니냐, 이렇게 비판을 했고, 안철수 씨 손가락을 물어볼 수밖에 없는데요. 아무튼 이 안철수 씨도 선거에서 패배하면 일단 이 선으로 물러나고 자숙과 성찰의 시간을 가져야지, 지금 뭐냐 저게. 본인은 지금 윤석열 대통령 만든 책임 없나요? <laughs> 안철수 씨의 그 자숙의 시간은 도대체 언젠지. 아니 맨날 어디 가서 달려가고 도망치고 막 계단 막 뛰어내려가고 그러더니 그때 기억하실 텐데 도장 열심히 들고 가갖고 엉뚱한 당에 찍어갖고 또 망신당했었잖아요. 안철수 씨는 그냥 거의 지금 공해에 가까운 발언이 된 것 같은데, 그리고 윤상현 의원도 다시 나온다? 그럼 그만두지 말든가. 지금 이런 식으로 최근에 또 낙선자들 열심히 만나고 다니는 그 국힘 정치인 중 한 명 아닙니까?
그리고 여기서 빠질 수 없는 인물이 있죠. 바로 홍준표 대구시장. <laughs> 계속 말씀드리지만 대구시장입니다. 여의도에 있는 사람 아니에요. 지금 대구에 있는데 그 몸은 대구에 있지만 마음만큼은 이미 여의도를 넘어서 저기 <laughs> 대통령실에 가 있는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계속 지금 친윤 핵심을 자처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아무튼 그 한동훈 씨를 향해서 갑툭튀라고 표현을 하면서 내가 지금 국힘의 미래를 위해 지금 한동훈을 비판하는데 누가 날 막냐, 약간 이런 식으로 지금 얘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문재인 전 대통령 지시로 국힘 그 보수 진영을 괴멸시켰다, 이런 얘기까지 하고 있고요. 그러면서 이런 말을 했었죠. 윤석열을 부득이 모시지만 내가 한동훈은 용서가 안 된다. 내가 각오하고 지적한다. 뭘 각오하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지금 신나신 것 같은데. 아무튼 한동훈 용서할 수 없다. 그러자 여기서 또 재밌는 그림이 그려집니다. 김영삼 전 대통령의 손자가 등판해서 홍준표 씨를 <laughs> 저격한 거예요. 홍준표 시장을 저격하는데 뭐라 그러냐면, 아니 당비 50만 원이나 내는 원로가 <laughs> 여기저기 왜 자꾸 분열만 획책하냐. 이 싸움이 드디어 어디서 어디까지. 그러니까 지금 윤석열을 피한 한동훈을 저격한 홍준표를 저격한 김영삼 전 대통령의 손자다. <laughs> 지금 요렇게 흘러가고 있는 거죠. 이게 뭐 어디까지 꼬리에 꼬리를 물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아니 전직 상임고문의 말이 날로 정익 가경이다. 홍준표 사전에 반성은 없는 것 같다. 그러면서 홍준표 시장을 대놓고 저격을 하죠. 그러면서 내로남불이란 얘기도 하는데요. 내가 하면 부득이한 거고 남이 하면 잘못됐다. 이것도 동의할 수 없다. 이러면서 비판을 합니다. 어떻게 정치 지형에서 보수파이보다 진보파이가 더 커졌는지, 그래서 어떻게 다시 보수파이를 키울 건지, 그걸 고민해야지. 계속 돌만 던지고 저게 뭐냐, 이런 얘기를 한 건데요. 근데 이 파이에 대한 얘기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나중에 우리가 언젠가 세상을 다 떠난다 하더라도 이 각 진영의 그 파이를 어떻게 키울 것인가에 대한 고민은 영원히 1년 365일 24시간 해야 되는 문제죠. 그런 문제인데, 아무튼 홍준표 시장은 지금 그걸 전혀 못하고 있고 오히려 보수의 파이를 계속 쪼개고 있다. 이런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고요. 집안이 흉흉한데, 흉흉한 건 국힘 안에서도 알고 있다는 겁니다. 당을 자꾸 쪼개고 월 50만 원이나 내는 사람이 좀 부끄러운 줄 알아라. 저게 지금 원로의 모습이냐. 약간 요런 얘기인데, 진영을 떠나서 원로라고 하는 게 이제 내가 원로다 하고 너네 내 말 들어, 요러면 이제 원로의 리스펙이 없어지죠. 자연스럽게 이 많은 당원들과 그 정치인들이 이분은 원로다. 민주당의 대표적인 원로, 살아있는 역사라고도 불리는 예를 들어서 이해찬 대표님 같은 분들, 이해찬 전 대표님 같은 분들이 이제 진짜 그 민주당의 역사이자 원로라고 대표적으로 꼽히는 분인데, 이제 지금 홍준표 시장 하는 거 보면 원로? <laughs> 저게 원로야? 약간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고, 아니나 다를까 지금 지지율은 곤두박질 쳤는데 국힘은 지금 초비상이다. 참패 수습은커녕 자기들끼리 막 싸우면서 자중지란에 빠졌다. 지금 이게 언론에서도 나오고 있고요. 한국경제 기사입니다. 참고로 이 홍민성 씨 다들 아시죠? 기록적인 참패를 당한 국힘이 새 지도부를 띄우고 부랴부랴 정비에 나서지만 결속이 아니라 오히려 갈등만 드러나고 있다. 지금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전당대회를 둘러싼 언쟁부터 친윤계, 지금 친윤계도 지금 자중지란이 드러나고 있죠. 대표적으로 이철규 대 배현진. 야, 이것도 굉장히 꿀잼입니다. 이철규 씨가 최근에 이런 얘기를 했었죠. 지난주 영상에서 말씀드리긴 했는데 짧게만 다시 설명을 드리면, 원래는 원내대표 나갈 생각 없었는데 누가 악역을 맡아달라고 해서 그랬는데 갑자기 나중에 논란이 되니까 쓱 말을 바꾸더라. 그러면서 이제 그 배현진 씨냐 얘기하니까 아니라고 명확히 말 안 하죠. 그래서 여기서 열받은 배현진 씨가 아예 통화 녹음을 깝니다. <laughs> 이것도 스펙타클하죠. 주로 그 이준석 씨가 요런 거 많이 하는데, 아무튼 본인은 안 나오는 게 맞다고 본다라고 얘기했던 통화 내용을 깐 거예요. 까니까 이제 할 말이 없어지죠, 이철규 씨 입장에선. 근데 이건 또 이제 아니 너 그럼 배현진이랑 통화할 때 항상 내 것도 녹음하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이 들지 않겠습니까? 이제 그거에 대한 방어까지 저렇게 하죠. 나는 원래 통화 녹음 안 하는 사람인데 이철규에 내가 진짜 치를 떨면서 앞뒤 다른 모습 한두 번 보인 게 아니라서 통화 중간부터 쎄해가지고 내가 눌렀다. 본능적인 거다 이건. <laughs> 이런 얘기를 하면서 아무튼 치고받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한 국힘 관계자가 이런 말을 하죠. 지금 윤석열 대통령은 말이야, 민주당으로부터 고집불통이다, 뭐 금쪽이다, 온갖 조롱을 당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민들 앞에 나서서 민심을 다독이지 않냐. 근데 지금 당 구성원들이 저렇게 싸우는 게 뭐 하는 거냐 지금. 이거 바람직하지 않다. 이렇게 목소리를 내고 있는 거고요. 각자 얘기가 다 달라요. <laughs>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번에 추경호 원내대표가 뭐 단일대오 얘기했는데 그냥 공중에 흩날리는 정말 하나만 한 소리가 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어떻게 단일대오랍니까? 어디로 단일대오를 해요? 아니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도 지금 평가가 나뉘고 있고, 당장 엄청나게 열렬히 윤석열 대통령을 지지하던 사람들도 등 돌려서 지금 한동훈 씨로 가네 마네 막 이러고 있고, 다 쪼개지고 다 각자 다른 얘기하는데, 심지어 최근에 그러니까 국힘 당원들도 윤석열 탈당해라 이런 얘기까지 나온 상황 아닙니까? 어디로 단일대오란 게 그러면 이제 <laughs> 야 이제 다음 총선 때 대통령 영향력 행사 못하잖아.
우리 다른 방향으로 단일 대우를 해볼래? 뭐 <laughs> 요 정도 아닌 이상 어떻게 단일 대우가 되겠습니까? <laughs> 예, 일단 민주당이 지금 저렇게 민주당과 조국혁신당과 또 다른 야당들이 지금 김건희 특검, 뭐 채해병 특검 요구하잖아. 우리 거기로 단일 대우를 한번 해볼까? 요거 빼고는 지금 같은 당원들도 윤석열 탈당하라고 하는 마당에 뭐가 아쉬워서 윤석열 대통령한테 쩔쩔매냐 이 얘기죠. 실제로 막 윤석열 한동훈한테 속았다, 우리가 잠시 정신이 나갔다, 이런 얘기들을 지금 하면서 국민의힘 당원 게시판이 처참했었죠. <laughs> 그러면서 윤빠란 얘기까지 나와요. 한마디로 이제는 윤석열 지지하면은 이 민주당 스파이다. 실제로 막 트로이 목마란 얘기까지 나왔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윤석열 지지한다는 사람들은 갑자기 대뜸 무슨 좌파가 돼 있고 민주당 지지자가 돼 있는 상황이죠. 이런 아이러니한 <laughs> 상황이 이 대한민국 정치입니다. 이게 대한민국 정치 현실인데, 당장 이런 사람들이 뭐 원내대표의 당 대표 권한대행을 하고 있으니까 온 국민과 함께 우리가 규탄합니다. 이거는 민주당의 독주다. 협치를 왜 안 하냐. 그런데 쓱 물어보죠. 아니 근데 채해병 특검법은 국민의 70%가 찬성한다는데, 참고로 김건희 특검도 비슷한 수치입니다. 근데 그렇다 하더라도, 아니 67%가 찬성하더라도 나는 온 국민과 함께 민주당에 맞서겠다. 그러니까 아니 67%가 지금 민주당의 주장이랑 똑같다니까요. 그러니까 아니 모르겠고 나는 <laughs> 온 국민이 온다니까? 이렇게 말을 안 하면 어디 뭐 당근을 한번 흔들어주면 <laughs> 뭐가 잡혀있나요? 이상한 얘기들이 지금 계속 쏟아지고 있죠. 반면 민주당의 초선들은 바로 채해병 특검 비상행동에 돌입했습니다. 이번에 압도적인 힘을 몰아줬으니까 민주당 초선들도 이렇게 힘입은 그 엄청난 그 행복 동시에 긴장을 할 수밖에 없죠. 얼마나 이 힘이 무서운지는 우리가 지난 180석을 통해서 느꼈고, 그 가는 과정에서 자꾸 틈만 나면 엄중한 모드가 나와가지고 실망하고 등 돌렸던 그런 당원들의 무서운 민심을 알기 때문에 이번에 그 당선된 초선들은 각오부터가 다릅니다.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이 거부권을 시사한 지 하루 만에 그러면 타협할 생각 없다는 걸, 우린 그냥 가겠다. 우리 특검법 즉각 수용해라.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지 마라. 이러면서 이제 특검을 거부하는 자가 범인이라고 주장한 게 윤석열 아니냐, 이렇게 대받아 치면서 바로 속도전에 임한 상황이고요. 국회 본청 앞에 농성장에서 비상행동을 하면서 내일이죠. 13일에는 용산 대통령실 앞에서 기자회견도 한다고 합니다. 야, 결론적으로 지금 한동안 많은 시민들의 그 도파민 돌게 했던 한동훈 씨, <laughs> 저렇게 이상한 말을 하고 계속 저희가 이 말만 반복하고 옆에 그 후보들은 다 병풍이 돼 있었던 그런 한동훈 씨, 옆에 막 <laughs> 아니 후보 얼굴까지 밀면서 셀카를 찍는 이런 패기로운 모습, 나 정치 아이돌 한동훈, 이렇게 공중부양까지 하는 이런 한동훈. 최근에 이제 근황이 또 전해지지 않았습니까? 저렇게 또 V 하면서 책 읽다 말고 갑자기 또 사진 찍습니다. 그러니까 안 들리는데 갑자기 사진 찍는다니까 갑자기 또 이렇게 저 V를 하는 건가요? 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 책을 읽고 있는 건지 아니면 책을 읽는 나라는 이미지를 시민들한테 보여주고 이걸 지금처럼 언론과 커뮤니티에서 그 인위적인 화제를 만들고 싶었던 건지는 저는 잘 모릅니다만, 아무튼 한동훈 씨를 그리워하는 사람들이 꽤 많습니다. 아까 보셨던 윤석열 대통령을 싫어하는 그런 국힘 지지층도 한동훈 씨의 복귀를 바라고 있고요. 많은 민주시민들도 한동훈 씨가 빨리 오길 바란다. 이게 뭐 한동훈을 키운다 뭐다 이런 얘기를 하는 분도 계신데, 지금 하는 거 보세요. <laughs> 이거 하는 거 보면 국힘 그 총선 나왔던 사람들, 물론 당선된 사람들도 있지만 <laughs> 한동훈 씨가 도와주러 간다고 했다가 개인 떨어진 사람들도 꽤 있거든요. 이들이 그래서 좀 싫은 소리도 좀 했었는데, 이들 입장에서 한동훈이 만약에 당대표로 나와갖고 한동훈 체제가 구축이 된다면 어떤 생각이 들까요? <laughs> 이게 희한한 상황이 될 것 같은데, 아무튼 지금 돌아가는 상황을 보면 굉장히 웃기다. 이게 개그가 아닙니다, 여러분. 현실입니다. 대한민국 정치의 현실이고 그만큼 충격적이죠. 어떻게 이런 현실을, 아니 이걸 영화로 만들어도 이거 말도 안 된다는 얘기가 나올 법합니다. 근데 그 이상의, 무엇을 상상하든 그 이상을 보여주는 지금 윤석열 대통령과 그리고 국민의힘 사람들. 그러니까 실제로 한동훈 씨를 저렇게 비판하는 그런 목소리들이 당연히 나오는 게 맞다고는 보거든요. 근데 이게 또 이 흐름이라는 게 지금 오늘 얘기와 내일 얘기, 또 내일 모레 얘기가 당장 계속 달라질 수밖에 없는 게 또 현실 정치 영역이기 때문에 지금까지의 소식을 최대한 간략하게 전해드린 거고, 다음 주 또 어떤 일들이 벌어질지, 뭐 이상민 씨, 김영주 씨, 이 배신자들 만나서 또 한동훈 씨가 무슨 얘기를 할지, 또 거기서 갑자기 또 어깨 막 올라가가지고 이상한 자신감을 내비치면서 뭐라고 하고 다닐지, 굉장히 주목이 되는 포인트라서요. 이 내용도 계속 요약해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내용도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멤버십 가입 정말 큰 힘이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주위에 널리 공유 부탁드립니다.